커피숍을 하시던 분이 어, 저희한테 의뢰가 들어와서 노근치킨 부산으로 오픈을 하려고 출장을 왔습니다.
유튜브 열심히 봤어요.
아,
제가 찾아가지고 치킨 공장 그거 찾아가지고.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여기에 무슨 일로 오셨어요?
어, 일단 오늘 어, 노근통닭 그 부산 단감점에 오픈을 했고요.
네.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육천구백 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픈하신 지는 지금 얼마나 되신 거예요?
어, 한 시부터 오픈을 해가지고 손님들은 꾸준히 있습니다. 어, 한 서른다섯 마리 정도 판매가 된 것 같고요. 금액으로 쳤을 때는 약 삼십만 원 정도 판매된 것 같습니다.
아, 벌써?
네.
팀장님은 그러면 아침에 오셔서 계속 준비하시고
어, 저는 여기 도착 한 열한 시 반 정도에 도착을 했고요. 부산이다 보니까 한 십칠 시 정도나 십팔 시 정도에 다시 서울로 올라올 것 같습니다.
뭐 어디든 오픈하시면 이렇게 지원 가셔서 저 지난번에 위례도 그렇게 하시던데 힘들진 않으시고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전혀 힘들진 않고요.
네.
뭐 하루하루 이렇게 파는 게 좀 보람되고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네, 노팀장 지금
바쁘시죠? 아우, 깔끔하게 이쁘게 잘하셨다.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제가 제가
아, 딱 그렇게 막 보여요.
튀김기가 이쪽에 들어오고 작업대가 이쪽으로 들어오고, 네, 싱크대 여기 있으니까 그게 맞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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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대 저, 예, 예, 팀장님 네, 네,
오픈한 지 한 두어 시간밖에 안 됐는데? 또, 예, 그래도 낮인데 성공적이네요, 사장님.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예, 아니.
보세요. 두 마리요. 결제 먼저 도와드릴게요.
그거 어떻게 하는데?
이쪽으로 가셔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거 두 마리 해주면 되겠네.
두 마리요.
그러면 저거 양념은
오백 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겨자 소스 있어.
네, 있어요.
그거 두 개 하고 그래.
사각 진열대를 놔야 돼요. 거기다가 소스 쫙 놓고 치킨 무도 냉장고로 넣어놓지 말고 한 줄만 쫙 꺼내놔요. 치킨 무, 소스 오백 원인데 필요한 거 있으실까? 이 한마디가 만 원 맞춘다니까.
아, 이래 진열을 진열을 해놔야 돼.
네, 눈에 보여야지. 맞고 여기를 전면으로 들어가고 여기 어, 어빵은 사장님 어제 오픈한대요.
저기 예, 저,
이게 오히려 눈에 확 띈다고. 너무 나오고.
저는 이렇게 로고를 넣으려고 했었거든요.
어.
노근 연세 치킨 포차.
사장님 그냥 포차 안 써도 안주 추가하고 싶은 거 다 추가해도 돼. 왜요? 우리는 프랜차이즈가 아니잖아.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계약서란 게 없어. 근데 물류도 싸. 근데 저같이 전문가가 붙어있어. 뭐가 걱정이에요?
공유 안 필요하세요?